이번에 다 완전체로 다 보고 왔단 말이야. 근데 다들 잘 지내는 모습 보니까 기분이 좋더라. 자, 영상 좀 보여줄게. 오늘 멤버들 만난 거 인증은 해야 되니까.
얘들아, 잘 사.
파랑.
<laughs> 핑크.
노랑.
노랑, 오렌지. <laughs> 안녕.
제일 쌩얼 마스크 낀 애가 걔가 나거든?
너무 너무 가식적인가?
내가 내 쌩얼 중에서 눈이랑 이런 건 안 다른데 나 눈썹이 없어, 이거. 아니, 저기서 너무 없어 보이는 거지. 눈썹은 있지, 여러분들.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. 저 정도는 이해해줘야지. 눈썹 가지고 그러면 어떡하냐. 하여튼 여러분들 오늘 만나서 얘기를 했는데 우리 멤버들 근황을 얘기를 하자면 금미 언니도 티를 한 건 안 물어봤지만 자기 뭐 일하고 있는 것 같고, 소율이는 알다시피 지금 이제 결혼해가지고 가정을 이뤄서 슈돌인가 그 잼잼이 나오는 그거 찍고 있는 것 같더라고. 우리 웨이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에 이제 집중을 하고 있더라고. 추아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그 뮤지컬 열심히 하고 있더라고. 평소에는 나는 그런 거 잘 안 물어보거든. 왜냐면 좀 말하기 민망할 수도 있고 하니까. 근데 오늘 모여가지고 다 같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니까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좀 기분은 좋더라. 그리고 진짜 소율이 애엄마 됐잖아. 되게 어른스러워졌더라. 우리 중에 제일 막내 동생인데. <laughs> 나보고 뭐라 하더라. 언니 나는 진짜 이러는 거야. 언니 나는 진짜 크레용팝 때가 진짜 힘들었었는데 아니라고. 결혼하니까 결혼이 더 이제 힘든 것 같다고 얘기하더라고. 그리고 내가 너무 궁금한 게 그런 게 궁금한 거야. 애기 낳을 때 아프냐고 내가 그걸 물어봤다. 진짜 나는 애기 많이 낳고 싶어 했잖아. 여러분들 아시다시피. 엘린이 애기는 몇 명 낳고 싶어요? 저는요 5명이요. 힘 닿을 때까지 낳고 싶어요. 말하는 거 보니까 나 조금 걱정이야. <laughs> 막 진통 얘기하는데 진짜로 열 몇 시간 동안 진통와가지고 진짜 사람이 미치는 줄 알았다면서 막 그랬다는 거 얘기 들으니까 진짜 되게 신기하고, 그리고 약간 이런 거 있잖아. 신혼생활 어땠는지 은근슬쩍 물어봤어. 희준 오빠 잘해줘? 이렇게 얘기하니까 되게 잘해준다고. 그리고 신랑 전화 와가지고 여보 이렇게 하는데 그 말이 되게 뭐라 그래야 돼? 되게 달달하고 근데 그게 너무 좋더라고. 나는 여보라고 안 할 것 같은데. 나는 내 애칭이 있어. 나는 그냥 자기야 이럴 것 같은데. 내가 오늘 든 생각인데 나는 결혼하면 존댓말 쓸 거야. 여보 식사하셨어요? <laughs> 뭐 출근 잘하세요. 그 남편도 그러면 잘 갔다 올게요. <laughs> 내가 존댓말 쓰는 이유가 뭔지 알아? 존댓말을 쓰면 사람이 막대하지가 않아. 이거는 나의 그건데 나는 한 살 차이라도 존댓말 쓰는 이유가 있어. 그래야지 막대하지 않는 것 같아. 가끔 야자타임도 해야 돼. 그 화나면 야자타임 하겠지. <laughs> 야!